여러분, 만약 제가 초콜릿을 먹으면 우울증이 사라지고 줄기세포가 두 배로 늘어난다고 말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거짓말 같지만 실제 임상 연구에서 입증된 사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어떻게 우리 몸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전 세계 사망 원인 일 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암도 아니고 심장병도 아닙니다. 바로 잘못된 식단입니다. 매일 우리가 무심코 먹는 음식이 담배나 교통사고보다 더 많은 사람을 죽이고 있습니다. 특히 초가공식품을 자주 먹는 사람은 우울증 위험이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여러분이 아침에 먹는 시리얼, 점심에 먹는 햄버거, 저녁에 마시는 탄산음료가 여러분의 정신 건강까지 망가뜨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음식으로 병을 치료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삼 기 대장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있습니다. 일주일에 단 두 줌의 견과류를 먹은 환자들은 사망 위험이 오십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신약이 나와서 이십 퍼센트 효과만 보여도 수천억 원짜리 블록버스터 약이 되는데 몇백 원짜리 아몬드가 오십 퍼센트 효과를 낸 겁니다. 더 놀라운 건 다크 초콜릿 이야기입니다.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팀이 심혈관 질환자들에게 고농도 플라바놀이 들어간 다크 초콜릿 음료를 하루 두 번, 한 달 동안 마시게 했습니다. 그 결과 혈류 내 줄기세포 수가 두 배로 증가했고 혈액순환도 크게 개선됐습니다. 줄기세포 주사 한 번 맞으려면 수천만 원이 드는데 초콜릿으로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는 겁니다. 우리 몸속 혈관을 다 이으면 지구를 두 바퀴 돌 수 있는 십만 킬로미터가 됩니다. 이 거대한 혈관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심장병, 암, 당뇨병 등 모든 질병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녹차, 토마토, 브로콜리 같은 평범한 채소들이 이 혈관 시스템의 균형을 맞춰줍니다. 마치 잔디밭을 깎듯이 혈관이 너무 많이 자라지도 너무 적지도 않게 딱 적당하게 유지시켜주는 겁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우리 뱃속에 있는 장입니다. 의학계에서는 이제 우울증을 뇌염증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염증의 시작점이 바로 장입니다. 여러분의 장에는 약 사십조 개의 박테리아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 몸 세포수와 거의 비슷한 숫자입니다. 이 박테리아들이 망가지면 장벽에 구멍이 생기고 그 구멍으로 독소와 소화되지 않은 음식 조각들이 혈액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 면역 시스템이 적이다 라고 판단해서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전신염증의 시작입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홉 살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이 아이는 학교에서 계속 쫓겨났고 스쿨버스를 타고 집에 오는 동안 기사님이 열 번이나 차를 세워야 할 정도로 폭력적이었습니다. 가족 사진을 찍고 동생을 괴롭히는 괴물 같은 아이였죠. 그런데 검사 결과 장에 나쁜 박테리아와 곰팡이가 과도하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의사는 항생제와 항진균제를 처방했고 단 몇 주 만에 이 아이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습니다. 정신과 약이 아니라 장치료로 말입니다. 또 다른 열네 살 소녀 이야기입니다. 극심한 피로와 불규칙한 생리로 병원에 갔는데 소아과 의사는 사춘기니까 원래 피곤한 거다라고만 했습니다.
하지만 기능의학 의사가 검사한 결과 글루텐 민감성, 심각한 빈혈, 갑상선 항체가 발견됐습니다. 이 소녀의 몸은 자기 자신을 공격하고 있었던 겁니다. 식단에서 글루텐을 빼고 영양을 보충하자 모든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만약 치료하지 않았다면 십 년, 이십 년 후 심각한 자가면역 질환으로 발전했을 겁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렇게 아픈 걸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일 년에 육천에서 일만 개의 정크푸드 광고를 봅니다. 하루 세 끼마다 부모가 건강한 식사에 대해 이야기해봤자 일 년에 천 번입니다. 광고가 열 배나 많은 겁니다. 게다가 두 살짜리 아이들도 브랜드를 인식합니다. 말도 제대로 못하는 아이가 코카콜라 로고는 압니다. 미국에서는 매년 이천사백만 파운드의 항생제가 사용되는데 그중 천구백만 파운드가 동물에게 쓰입니다. 동물을 빨리 살찌우고 병을 예방하기 위해서죠. 이 항생제는 우리 식수에도 들어가고 우리가 먹는 고기에도 남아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 장 속 미생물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가공되지 않은 진짜 음식을 먹으면 됩니다. 굴, 조개, 홍합 같은 조개류는 칼로리는 낮으면서 오메가쓰리, 비타민 비십이, 아연, 철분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물냉이, 케일 같은 잎채소도 마찬가지입니다. 평범한 렌틸콩, 당근, 샐러리로 만든 수프도 충분합니다. 음식은 약입니다. 매일 세 번, 우리는 우리 몸을 치료할지 파괴할지 선택합니다. 그 선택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